와, 이거 뭐야? 아니, 내부 구조가 구현이 돼 있는데? 이거 안에 소파 있음, 님들아. 우와, 잠깐만. 여기 불 꺼져서 안 보이고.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 꽃 있어. 아니, 근데 디테일이 미쳤는데? 내부 구조를 다 구현을 한 거임? 와, 님들 이거 봐요. 와, 침대. 아니, 방이 구현이 돼 있네? 액자에다가 케이크. 오! 우와! 와, 구현율 미쳤네? 호요버스 디테일 미쳤다, 진짜. 역시. 역시는 역시 역시다. 그치, 여기 디테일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디테일 중 하나인데, 여기 오면은 백그라운드 뮤직이 카페잖아. 스피커 틀어놓은 것처럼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온 것처럼 음향이 되어 있어.
커피야말로 생명의 근원이죠.
여기서 이제 NPC들 말하는 소리 들리고. 이건 몰랐네 진짜. 호요버스의 미친 디테일. 어쩐지 용량 겁나 잡아먹더라. <laughs>